장애인문화복지신문 제 410호 제7면 기사입니다. 신용보증기금 서울동부영업본부, 남양주시 장애인복지관의 따뜻한 겨울나기 물품 전달. 남양주시 장애인복지관, 관장 길재경, 은 지난 27일 신용보증기금 서울동부영업본부와 함께 겨울철 장애인을 위한 물품 지원 전달식을 진행했다. 이번 물품 지원은 신용보증기금 서울동부영업본부의 사회공헌 활동의 일환으로 진행됐으며 겨울철 난방비 부담의 어려움을 겪고 있는 저소득 장애인의 따뜻한 겨울나기를 지원하기 위해 마련됐다. 이날 전달식에는 길재경 관장, 이문환 서울동부영업본부 부장이 참석해 총 60만 원 상당의 겨울 내의를 지원했으며 재가 장애인 17명에게 전달될 예정이다. 이문환 부장은 남양주시 장애인복지관과 인연을 맺게 되어 매우 뜻깊고 오늘 지원한 물품이 작게나마 장애인분들에게 도움이 되기를 바란다라며 이번 물품 후원을 계기로 장애인에 대해 지속적인 관심과 지원이 이어지도록 하겠다라고 말했다. 길재경 관장은 난방비 부담이 큰 겨울철에 꼭 필요한 물품을 지원받게 되어 정말 감사하다라며 지속적인 기업의 관심과 지원이 지역사회 장애인들에게는 큰 도움이 되며 오늘 지원받은 물품이 잘 전달될 수 있도록 하겠다라고 말했다. 한편 신용보증기금은 지역 상생을 위한 취약계층 지원 활동으로 연탄 나눔, 교육 지원, 추석맞이 물품 지원 등으로 사회공헌 활동을 활발히 이어나가고 있으며 특히 서울 동부 영업본부는 서울을 비롯해 올해는 남양주 지역까지 확대해 지역사회 장애인에게 온정의 손길을 더했다. 남양주시 행복한 동행을 위한 성장 2023년 장애영 유아보육교사 전문성 교육 성료. 남양주시 시장 주광덕 는 관내 장애아 통합어린이집 11개소 총 42명의 보육교 직원을 대상으로 5월부터 11월까지 장애영 유아보육교사 전문성 교육을 진행하고 지난 29일 운영평가회를 가졌다고 30일 밝혔다. 이번 교육은 남양주시에서 지난 2019년 지자체 최초로 시작해 경기도 정책마켓 우수사업으로 선정된 바 있는 장애영 유아보육교사 전문성 교육사업의 지속사업으로 장애아 통합어린이집의 내실화를 목표로 올해 시에서 육아종합지원센터로 이관됐다. 교육은 현장 실무를 중심으로 진행됐으며 장애통합어린이집의 원장, 장애영 유아보육교사, 통합반 비장애 담임교사가 함께 참여했다. 세부 운영 내용은 현장 실무 중심의 심화교육 사례 중심의 긍정적 행동지원, PBS에 대한 소모임 워크샵 어린이집별 맞춤 현장 지원 컨설팅으로 구성됐다. 29일 진행된 평가회에서 참여 보육교직원들은 장애영유아 보육 현장의 맞춤형 지원 및 실무 사례 중심의 전문성 강화 측면에서 높은 만족도를 보였으며 이번 교육은 장애영유아에 대한 이해와 교사의 전문성이 요구되는 장애영유아의 보육에 대해 장애통합어린이집의 보육교직원과 함께 고민하고 성장하며 행복한 동행을 준비하는 시간이었다는 평가를 받았다. 교육에 참여한 보육교직원들은 이번 교육을 성큼성큼 걸어가도 괜찮아 장애영유아를 위한 보육교사들이 겪고 있는 통증은 고통이 아닌 성장이니까 라는 성장통 삼행시로 표현하며 작지만 의미 있는 변화의 시간이었다라고 전했다. 남양주시 육아종합지원센터 박은미 센터장은 앞으로도 남양주시 장애통합보육 운영의 내실화를 통해 장애아 보육의 질적 향상을 도모하고 보육환경을 개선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라고 밝혔다. 남양주시 북부장애인복지관 2023년 남양주 스몰 스파크 사업 공유회 진행. 남양주시 북부장애인복지관 관장 공상길 은 지난 24일 복지관 내에서 지역주민을 대상으로 2023년 남양주 스몰 스파크 사업 공유회를 진행했다.
남양주시에서 처음 시도하는 남양주 스몰 스파크 사업은 지역사회 내 장애인의 사회활동 활성화를 목적으로 장애인과 비장애인 주민이 자기 개발 및 취미활동을 위한 소모임을 함께 운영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사업이다. 이날 사업 공유회에는 소모임 참가자 등 총 9명이 참석해 지난 3월부터 11월까지 14명이 참여해 운영된 뜨개질 취미 모임, 볼링 스포츠 모임, 산책 모임 총 3개의 소모임 활동 사진전을 관람했으며 사업에 참여한 소감을 공유하고 추후 사업 개선 방안을 논의하는 시간을 가졌다. 공유회 참여자 중 한 명은 소모임을 함께한 모임원들과 지난 활동을 추억하고 되새길 수 있는 의미 있는 시간이었다라며 모임원들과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만남을 이어갈 것이라고 소감을 밝혔다. 남양주시 북부장애인복지관 공상길 관장은 이번 사업 공유회를 통해 얻은 참여자들의 의견을 적극 수렴해 장애인과 비장애인 모두가 즐겁게 살아갈 수 있는 지역사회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라고 말했다. 동두천시 장애인종합복지관 개관 17주년 기념행사 성황리 개최. 동두천시 장애인종합복지관 관장 윤대중 은 29일 복지관 식당에서 개관 17주년을 맞이해 함께한 17년 새로운 시작이라는 부제로 기념행사를 진행했다. 이번 기념행사는 뜻깊은 날을 맞이해 박형덕 동두천 시장이 직접 배식에 참여해 이용인들과 뜻깊은 날을 기념했다. 박형덕 시장은 개관 17주년을 진심으로 축하하고 앞으로도 장애인 복지 증진을 위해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다라며 잠시나마 배식 봉사로 이용인들과 소통할 수 있어 감사했다라고 소감을 전했다. 한편 윤대중 관장은 17년 동안 복지관을 위해 보이지 않는 곳에서 노력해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린다라며 새로운 시작을 위해 끊임없이 도전하고 장애인 복지 발전을 위해 앞으로도 노력하겠다라고 말했다. 한편 동두천시 장애인종합복지관은 지난 2006년 11월에 개관해 17년간 동두천시 장애인 복지 증진을 위해 힘써왔다. 특히 올해에는 기념품도 제작해 복지관 이용장애인에게 나눠주며 서로 기념하는 시간을 가졌다. 동두천시 시각장애인협회, 동두천시 시각장애인 복지대회 개최. 4. 경기도 시각장애인연합회 동두천시지회, 지회장 김남일은 지난 28일 하나로 웨딩홀에서 제44회 흰 지팡이의 날, 제97주년 점자의 날을 기념해 동두천시 시각장애인 복지대회를 개최했다. 이날 행사는 지회 회원과 가족, 인근 지역협회 관계자 및 자원봉사자 등 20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흰 지팡이 헌장 낭독, 복지 유공자 표창, 감사패 수여, 축사 등으로 진행됐다. 김남일 지회장은 시각장애인들이 사회 구성원으로서 살아가는 데 도움을 주시는 모든 분께 감사드린다라며 앞으로도 따뜻한 응원과 지지를 보내주시기를 바란다라고 감사 인사를 전했다. 박형덕 동두천시장은 앞이 보이지 않는 어려움을 극복하고 세상과 소통하는 시각장애인의 인내와 용기는 사회를 구성하는 중요한 요소라며 장애인과 비장애인이 함께 공존하는 동두천시를 만드는 데 힘쓰겠다라고 말했다. 한편 경기도 시각장애인연합회 동두천시지회는 2000년도 개설 이래 점자교실, 은빛축제, 보행교육, 일상생활교육 등 다양한 사업으로 시각장애인 자립 지원을 위한 활동을 펼치고 있다. 남양주시 장애인체육회, 연말 맞이 취약계층 위한 후원금 1,000만 원 기부. 남양주시 장애인체육회, 회장 주광덕, 이하 체육회는 28일 남양주시청 여유당에서 제2회 임시이사회를 개최하고 관내 취약계층을 위한 후원금 1,000만 원을 남양주시 복지재단 대표이사 시무만에 전달했다. 이번 후원금은 이웃사랑 실천을 위해 남양주시 장애인체육회 임원들이 십시일반 모은 성금으로 마련됐으며 향후 관내 취약계층을 지원하기 위한 다양한 복지사업에 활용될 예정이다.
손기남 수석부회장은 남양주시 장애인체육회는 장애인을 포함한 모든 시민이 스포츠를 즐길 수 있는 장을 마련하고 나아가 더불어 살아가는 따뜻한 복지 도시를 조성하기 위해 나눔 활동을 지속해 나갈 예정이다라고 밝혔다. 주광덕 남양주시장은 어려운 환경에 처해 있는 우리 주변의 이웃들에게 따뜻한 위로가 되길 바라며 시민 모두가 건강하고 행복한 남양주시가 될 수 있도록 시에서도 최선을 다하겠다라고 전했다. 남양주시 복지재단 심우만 대표이사는 연일 이어지는 한파 속에서 이번 후원이 취약계층의 따스한 햇살이 되어줄 것으로 기대된다라며 전해주신 소중한 후원금은 보호종료 아동, 어린이, 노인, 장애인 등 다양한 취약계층을 돕는 데 사용하겠다라고 전했다. 한편 남양주시 장애인체육회는 장애인 체육진흥을 위해 설립된 단체로 장애인들이 차별 없이 즐길 수 있는 다양한 생활체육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으며 지난 6월 관내 장애 청소년, 청년 체육활동 지원을 위한 후원금 1천만 원을 기부한 바 있다.